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머릿속이 복잡해지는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바로 갈등과 책임에 대한 아주 독특한 철학인데요. 우리가 보통 옳다고 믿는 행동이 사실은 상황을 더 꼬이게 만들 수 있다는 그런 관점이에요. 자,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시죠. 자, 여러분께 바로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길을 가는데 누가 봐도 한 사람이 일방적으로 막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 누구 편을 드시겠어요? 아마 답은 정해져 있겠죠? 네, 바로 여기서 첫 번째 이야기, 불의를 목격하는 본능이 시작됩니다. 이런 상황을 마주했을 때 우리 안에서 뭐가 꿈틀대는지 그 아주 자연스러운 반응부터 한번 짚어보죠. 그쵸. 딱 보면 아, 저 사람은 피해자고 저쪽은 가해자네 하고 구도가 명확하게 그려지잖아요. 그러면 우리의 정의감은 당연히 약자, 그러니까 맞고 있는 사람한테로 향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당장 달려가서 말리거나 아니면 막고 있는 사람을 감싸주겠죠. 사실 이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거고 어쩌면 되게 용감하고 칭찬받을 만한 행동처럼 보이잖아요. 불의를 보고 못 참는 거 좋은 거니까요. 근데 말이죠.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이 철학은 바로 이 지점에서 되게 충격적인 질문을 던져요. 당신의 그 선한 의도로 한 행동이 어쩌면 실수였을 수도 있다고요. 아니, 이게 대체 무슨 소리일까요? 자, 두 번째 파트입니다. 성급한 개입의 결과, 왜 우리의 착한 본능이 오히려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고 하는 건지 지금부터 그 예상 밖의 논리를 한번 깊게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이 주장의 핵심은 딱 하나예요. 당신은 지금 눈앞의 결과만 봤지 그 싸움이 대체 왜 시작됐는지는 전혀 모른다는 겁니다. 모든 갈등에는 우리가 보지 못하는 숨겨진 이야기가 있다는 거죠. 여기서 정말 도발적인 한마디가 나옵니다. 맞을 짓을 했기 때문에 맞는 거다. 그러니까 지금 맞고 있는 저 사람이 사실은 그 폭력을 유발한 어떤 원인을 제공했다는 그런 주장인 거죠. 아니, 그러면 진짜 책임은 누구한테 있는 걸까요? 자, 바로 이 지점에서 이 철학의 가장 중요한 개념, 답답한 사람이라는 용어가 등장합니다. 갈등의 핵심에 있는 사람을 부르는 아주 특별한 이름이에요. 답답한 사람. 여기서 중요한 건 누가 더 힘이 세고 약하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 갈등이 생겨날 수밖에 없었던 그 환경, 그 원인을 누가 더 많이 제공했는가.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가 이 철학에서 가장 이해하기 힘든 부분일 수 있어요. 겉으로 보기에 가장 고품받는 사람, 즉 우리가 피해자라고 생각하는 바로 그 사람이 사실은 더 답답한 사람이고 그렇기 때문에 더 큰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정말 직관에 반하는 이야기죠. 자, 이쯤 되면 머리가 좀 아파오는데 이 복잡한 개념을 아주 간단한 숫자로 정리한 규칙이 있습니다. 바로 책임의 비율을 딱 정해버리는 거죠. 그게 바로 삼 대 칠의 법칙입니다. 이 관점에서는요, 세상에 오십 대 오십이나 백 대 영의 책임은 아예 없다고 봐요. 모든 갈등의 책임은 무조건 칠 대 삼으로 나뉜다는 겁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칠십 퍼센트의 더 큰 책임이 바로 피해자라고 불리는 사람에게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법칙은 정말 예외가 없어요. 길거리 싸움, 맞은 사람이 칠십, 때린 사람이 삼십, 심지어 도둑을 맞았을 때도 도둑 맞은 사람이 칠십, 도둑이 삼십, 사기를 당해도 사기 당한 사람이 칠십, 사기꾼이 삼십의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그런 일이 벌어질 판을 깔아줬기 때문이라는 거죠. 와, 그럼 이 얘기는 그냥 네가 잘못했네 하고 피해자를 탓하려는 걸까요? 그건 또 아닙니다. 이 철학은 바로 이 책임의 법칙을 깨닫는 것으로부터 진짜 해결이 시작된다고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지 못하면, 즉 칠십 퍼센트의 책임을 가진 사람이 자기 문제를 모르면 이 패턴이 계속 반복된다는 거예요. 맞는 사람은 또 맞을 상황을 만들고 사기당하는 사람은 또 다른 사기에 휘말리게 된다는 그런 악순환에 빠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 지긋지긋한 악순환을 끊으려면 삼 단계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첫째, 칠십 퍼센트의 책임을 가진 쪽, 즉 피해자가 먼저 자기 책임을 인정해야 해요. 그리고 둘째, 상대방, 즉 가해자 앞에서 먼저 뉘우치고 사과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비로소 이 문제가 뿌리 뽑히고 진짜 해결이 찾아온다는 겁니다. 이 철학의 핵심을 아주 강렬하게 보여주는 한 문장입니다. 더 답답한 사람이 더 큰 죄인이다. 어쩌면 우리가 느끼는 그 억울함, 그 답답함이 사실은 내게 더 큰 책임이 있다는 신호일지도 모른다는 거죠. 오늘 살펴본 이 관점, 사실 받아들이기 쉽지 않고 굉장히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으로 이 질문 하나만 우리 스스로에게 던져보면 어떨까요? 내 인생에서 정말 억울하고 내가 피해자라고 확신하는 바로 그 순간에 혹시 이 삼 대 칠 법칙에 따라 더 큰 원인을 제공한 답답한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이 아니었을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